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서 어, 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 오므리 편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칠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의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어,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 오늘은 오므리입니다. 어, 여러분, 어, 흔히 잘 들어봤던 이름은 아니죠. 예, 그런데 오므리는 이 북왕국의 부흥기를 이끌었던 왕입니다. 여로보암이 북왕국을 세웠지만, 그리고 오므리는 여로보암 가문도 아니지만 어, 북왕국을 대표하는 왕으로 불립니다. 예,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여로보암이 이십이 년을 다스리고 어, 아들 나답이 왕이 되고 나답은 죽게 되죠, 반란으로. 그리고 바아사가 어, 왕이 됩니다. 그리고 바아사는 어, 여로보암 이십이 년, 그리고 나답은 이 년, 그리고 정권이 바뀌어서 바아사는 이십사 년을 통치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됩니다. 엘라가 왕이 되고 이 년 동안 통치했는데, 엘라가 이 년 동안 통치하는 기간에 뭐 별로 그렇게 남아있지 않아요, 기록이. 예, 남아있는 건 엘라 이 년 동안 그가 마시고 취할 때에 죽임을 당합니다. 아, 그리고 그 시므리가 어, 반란을 일으켜서 엘라를 죽였는데 시므리는 칠 일 동안 다스리게 됩니다. 어, 사실 칠 일 동안 다스렸다면 왕이라고 볼 수도 없죠. 예. 그가 한 일은 선대 왕이었던 바아사와 엘라의 집안을 몰살시키는 것뿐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시므리는 음, 주변 백성들의 지지는 받지 못했던 것 같아요. 칠 일밖에 통치하지 못하고 어, 오므리에게 바로 왕위를 넘겨주게 됩니다.
오므리입니다. 어, 오므리는 십이 년간 북이스라엘에서 통치하게 됩니다. 오므리는 북이스라엘의 상징적인 왕이에요. 어, 그의 특징을 볼까요? 오므리의 특징은 일단 이름이, 오므리라는 이름이 히브리식 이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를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으로 보지 않아요. 어, 야곱의 열두 지파 가문의 사람이 아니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아마 그는 반란을 일으키기 전에 어, 블레셋과 기브온에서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아마 그는 힘이 세고 싸움을 잘하던 용병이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어, 뛰어난 전쟁 능력으로 어, 군대 장관의 위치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 어, 참 이렇게 보면 비이스라엘 출신의 왕이죠. 예. 그런데 확실히 어, 여기에서도 트러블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므리가 이런 배경 때문에 아마 백성들의 확실한 지지는 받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자 백성들의 일부는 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왕위로 추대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아, 이십일 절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브니를 따랐더니. 아멘. 백성들도 완전히 나뉜 거죠. 절반은 디브니를 추종했습니다. 이게 아마 어, 오므리가 순수한 이스라엘인이 아니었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오므리는 어, 군인들과 주변 가나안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다고 한다면 디브니는 아마 전통적인 여호와 종교 입장에 서 있는 이스라엘의 지지를 얻었을 거예요. 이 대결은 사 년 동안 계속되고 결국 오므리가 디브니를 죽이고 그 후에 실질적인 북왕국의 왕이 됩니다. 오므리의 통치입니다. 오므리는 사실 어, 불신앙적인 왕이었지만 정치적으로는 매우 유능했던 왕입니다. 자, 어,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멘. 오므리는 이전에 그 어떤 왕들보다 더 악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자, 오므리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의 특징은 주변의 다른 나라, 가나안 종교를 다 받아주면서 주변 나라들과 교류합니다. 그러니까 오, 오므리는 개방 정책을 쓴 거죠. 이방 어, 나라의 이방 종교를 장려하기도 합니다. 사실 어, 이전에 여로보암의 시작된 우상숭배는 그게 여호와 신앙에서 완전히 돌아섰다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모습이 이거야, 송아지상을 만들어서 이게 하나님 상이야, 뭐 이것도 잘못이지만 잘못이지만 뭐 그래도 이게 하나님 상이야 정도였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오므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젠 더 나가서 가나안의 우상을 장려합니다. 이방 땅, 저 그 주변에 있던 가나안의 우상들을 다 가지고 들어와요. 어, 오므리의 이런 정책이 사실 정치적으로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이런 정책을 통해 주변국들과 전쟁을 얻게 하고 또 좋은 외교를 합니다. 그리고 또 북왕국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을 섞여 살았던 그 문화 배경을 배려를 한 거죠. 어, 그런데 오므리의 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유명한 아합입니다. 아합의 부인이 시돈의 공주 이세벨이라고 기록돼 있어요. 오므리는 그 페리키, 어, 페니키아 지역에서 아주 그, 그 두로와 시돈 그 지역이 페니키아인데 그 지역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전략적으로 자신의 아들과 공주를 결혼시킵니다. 어, 정치적으로만 본다면 오므리는 매우 능력 있는 왕인 것만은 분명해요. 그는 가장 그때 당시 가장 필요했던 전쟁 용사였고 주변 군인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뛰어난 외교로 주변 강대국과 화친하면서 국가를 안정시켰습니다. 굴욕적인 외교가 아니라 동등한 관계에서 부상, 북왕국의 왕을 어, 북왕국의 위상을 높인 왕이에요. 그러니까 앗수르에서 오므리가 죽은 후에도 오므리가 죽은 후에도 거기에 있는 고대근동의 기록들을 보면 북왕국을 뭐라고 부르냐? 북왕국을 오므리의 땅, 오므리의 집 이렇게 부를 정도로 오므리의 명성은 고대근동에 널리 퍼졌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오므리가 이 북왕국을 대표하는 왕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오므리의 통치입니다. 오므리의 업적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오므리의 업적은 수도를 새롭게 정합니다. 사실 그동안 왕들이 새로 등극, 등극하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수도를 옮겨 다녔어요. 그런데 오므리는 의 두 달란트에 당시 사람이 살지 않았던 사마리아 땅을 사서 어, 수도로 삼습니다. 사실 왕이 된 후에 오므리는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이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기존의 도시민의 간섭, 어, 그때 당시에 리더들의 간섭, 기득권의, 기득권을 어, 그 당시에 모여 살던 그 기득권들의 영향력, 자신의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 없는데 수도를 옮기면서 자기의 왕권을 공고히 할 수 있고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아주 유효한 전략적인 수도 변경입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는 지중해 해변에 가깝고요. 세겜과 므깃도 같은 주요 도시들과도 잘 연결되어 있기에 수도의 역할을 감당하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이때부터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예, 사마리아가 북왕국의 정치적인 중심지가 됩니다. 예, 사마리아가 여기 있죠. 예. 자, 그러면서 이제 경제가 발전해요. 어. 오므리가 어, 페니키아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며느리로 맞이하면서 어, 활발한 무역을 하게 됩니다. 예, 군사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 아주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됐을 거예요. 페니키아는 아주 오랫동안 지중해 해상권을 독점했어요. 예. 이 관계는 북이스라엘이 무역에, 해상무역에 참여할 수 있는 아주 큰 이득을 가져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므리는 남왕국과도 화해의 제스처를 보이면서 더 이상 남쪽하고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로 인해 어, 남북 간의 갈등은 멈추고 불필요한 군사적인 낭비를 하지 않아도 되게 만드는 거죠. 예. 이 굉장히 정치적인 수완, 아주 경제적인 능력, 심지어 군세, 군사 장관 출신인데 경제적인 능력 또한 출중했던 왕이 바로 오므리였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므리의 업적은 국가의 내적인 당합의 성공, 이전까지 혼란스러운 국내의 정치 상황을 정리합니다. 두 번째로 민족 간의 평화적 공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남북 간의 화해 분위기를 조성하고요. 절제, 절, 전쟁의 갈등을 완화하면서 거기에 들였던 어, 많은 물자들을 절약하는 거죠. 경제적으로도 부흥합니다. 대외적으로 또 전략, 전략 결혼을 통해 에, 시돈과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관계로 나라를 부강하게 했습니다. 또 종교적으로 다른 종교를 용인하고 장려함으로 여러 종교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므리? 사실 북왕국 역사 전체를 놓고 볼 때 정치 외교적으로 오므리 왕조 시대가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보십시오. 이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땅이 이스라엘인데 이, 이 오므리의 업적이 이스라엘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그냥 다른 가나안의 어떤 나라라고 하면 훌륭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게 이스라엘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부강해지는 게 맞나요?
어, 여러분, 다른 어떤 사람, 그냥 세상 사람이라고 하면 이게 맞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이게 반드시 맞는 방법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죠. 하나님은 이 오므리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므리가 한 이 행동은 분명히 범죄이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에서 하나님 없는 자로 삽니다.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신앙과 성공에 대해서 고민해야 돼요. 여러분, 성공할 수 있다면 신앙은 버려도 상관없나요? 또는 우리의 신앙은 성공을 하기 위한 수단일 뿐인가요? 어, 우리는 오므리를 바라보면서 그를 존경하거나 흠모해서는 안 되죠. 신앙 없는 상태에서 쌓아놓은 탑은 모래성과 같습니다. 비록 그가 북왕국을 강한 국가로 만들어 놓았지만 그의 불신앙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새로운 강대국을 일으키셔서 어, 나라를 치시고 하나님은 공의로 이루어 가십니다. 성공해야죠. 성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성공이어야 합니다. 풍족함과 명예, 그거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믿음 안에서 선하게 이뤄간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북왕국과 북왕국의 왕들에게서는 하나도 선한 왕이 나오지 않아요. 이 오므리를 출발로 계속해서 싸우고 계속해서 불신앙을 이어감으로 그들이 망합니다. 오므리가 성공한 것 같아도 어, 그 결과는 역시 멸망으로 갑니다. 우리 어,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부러워할 것 없습니다. 악인의 번영은 잠깐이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물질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고민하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물질이 좋습니다. 풍요가 좋습니다. 명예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어찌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과 풍요가 부딪힌다면 주저함 없이 신앙을 선택하게 하시고, 그 신앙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누리는 풍요 안에 살아가는 우리 되도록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누리는 모든 풍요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